안녕하세요. 돈 벌어주는 중개사 정현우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여기 어디야? 청파 일 구역, 그 다음에 청파 이 구역, 신통기획 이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여기 보면 일단 교통편들을 보면 일단 서울역이니까, 그죠? 뭐 다 들어가 있죠? 사 호선, 그죠? 뭐 오 호선, 공항철도, 뭐 이런 철도들이 다 들어왔어요, 이쪽에. 그죠? 그리고 이 앞에 보면 이제 남영역 일 호선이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효창공원역, 그죠? 공덕역, 그 다음에 여기 아현역, 그 다음에 충정로역, 다 둘러싸여서 교통이 요지예요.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있을 때 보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거주하는 층들이 보면 이제 뭐 여의도, 그죠? 여의도, 광화문, 광화문, 광화문 쪽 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. 이렇게 다. 그 다음에 이쪽 서울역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여기 후암동 인근에 여기도 버스 정류장이 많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인기가 좋았어요. 그죠? 여기가 또 이제 공덕 일 구역, 공덕, 공덕, 공덕 A 구역, 공덕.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이 청파 이 구역, 음, 청파, 청파 이 구역. 그 다음에 어, 예, 청파 이 구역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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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있구나. 한, 여기 있구나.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이 이제 청파 일 구역, 음, 청파 일 구역. 제가 그 이 구역, 일 구역, 공덕 A 구역 뭐 이렇게 있지만 일 구역에 대해서, 일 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뭐였냐면, 어쨌든 첫 번째로 이제 여기는 실거주가 없어도 돼요. 실거주 요건이 없어. 그죠? 그 다음에 구역 지정이 됐다. 그죠? 구역 지정이 됐다. 라는 건 일단은 구역 지정되고 이제 조만간 이제 빠른 시일 안에 조만간 올해 뭐 올해 하반기 이십이 년 하반기 또는 이십삼 년도 이 안에 이제 조합 설립이 된다. 조합 설립. 조합 설립이 된다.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좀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의뢰인들 분들이 많이 왔고, 그러면 이제 조만간 이제 조합 설립도 되다 보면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관리처분 한 뭐 이 년 뭐 그 안에 되겠죠. 이제 그러면 조만간 이제 사업이 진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쪽을 많이를 말씀드렸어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구역 쪽은 여기는 이제 어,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겠죠? 어, 토지거래 허가. 허가. 그럼 뭐예요? 플러스 실거주. 어, 실거주를 해야 된다. 이렇게 돼갖고 일단 거주하시는 분들이거나 이런 분들이 좀 적합하다. 근데 또 여기에선 또 뭐 그런 거 있었죠? 뭐 필요 없는 뭐 근생, 근생 물건, 근생 물건이 많이 포진해 있고 이쪽 일 구, 이 구역 쪽은, 그죠? 그러니까 이런 물건을 찾아갖고 이제 용도상 주거가 아니고 근린생활시설로 돼 있는 요런 거를 또 찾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죠? 이쪽으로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일 구역은 어찌됐든 얘가 좀 빠를 거다. 그러니까 도중에 엎어질 확률이 작다. 그 다음에 일단 위치적으로 보면 이거 좀 확대해서 볼게요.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숙대입구역이 있잖아요. 숙대입구역. 그죠? 그리고 좀만 가면은 그 위쪽에 남영역이 있고 서울역이 있고 숙대입구역이 있고 남영역이 있고 일 호선, 사 호선, 뭐 공항철도 뭐 많죠. 뭐 지티엑스 뭐, 뭐 이런 것도 다 연결이 되니까. 그래서 지리적으로 괜찮다. 일 구역이 좋다 얘기했던 게 그냥 보면 여기가 구릉지가 별로 없어요. 이쪽이 이쪽이 어 이쪽 일대가 거의 한 요, 여기까지 한 앞에 앞에 라인 뭐 요, 요 라인 요 라인이 거의 평지예요. 평지고 구릉지가 가려면 여기 이제 이, 어 잠깐만요. 여기가 어. 여기 라인 위, 위쪽으로 올라가야 좀 있고, 어찌됐든 여기는 이제 평지가 많다. 평지가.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. 그리고 어찌됐든 사업 속도가 빠르고 뭐 부서질가 또 좌초되거나 뭐 이런 확률이 작다. 그죠? 어차피 조합 설립 가고 뭐 하면 이제 거의 어느 정도 이제 팔을 걷어붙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좀 사업이 진행이 된다. 이런 얘기죠. 그죠? 그래서 이쪽 매물을 좀 많이 추천을 드렸던 거고, 어, 좀 더 안전성이 있다고 제가 봤을 때는 판단을 하고 해서 이쪽 물건을 많이 말씀드렸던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수요가 풍부해요. 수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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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부하다. 어, 풍부 풍부. 뭐냐, 여기 그러니까 학 여기 숙명여대 학교가 좀 보면은 어, 여기 이제 이쪽에 이제 기숙사가 있거든요. 기숙사. 어, 여기가 기숙사인데 일 학년밖에 수용 못해요. 그러면 이, 삼, 사는 다 나가야 된단 말이야. 나가야 돼. 그러면은 나중에 이 아파트가 지어지고 뭔가 한다면 뭐 부모님도 그렇지만 어쨌든 수요는 또 증가하는 측면이 있다. 그러면 이, 삼, 사 학년은 원룸이나 이런 뭐 다가구나 뭐 이런 데도 많이 가겠지만 아파트에도 수요가 몰린다. 그리고 지리적으로 위치가 좋기 때문에 어 수요들이 많이 올 것 같다. 어, 다른 쪽에서도 아마 이쪽에 관심을 해서 들어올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이쪽에서 보면은 자, 일단 여기 역도 있지만은 여기가 공원이 있잖아요. 남영. 여기가 어, 횡단보도를 건너서 어, 하나, 두 개를 건너면은 이제 공원 쪽에 이게 세 개를 거의 세 개 건너면 이거 공원이란 말이에요. 그죠? 이게 아직은 그렇지만 개방이 됐을 때 좀 더 효과가 있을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, 그렇기 때문에 사업 속도가 좀 더 빠른 곳에 대한 어, 일 구역을 말씀을 드렸던 거고, 일 구역, 청파 일 구역. 그리고 뭐 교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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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인근의 수, 수요, 어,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쪽 라인에 나쁘지 않고요. 어, 이쪽 라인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일 구역이 조만간 조합 설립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에 이제 뭐 재개발이나 뭐 이쪽 뭐 그 청파 일 구역, 이 구역, 공덕 A구역 이쪽에 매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. 이쪽에 이제 투자나 그 관심 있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은 언제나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고 좋은 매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